하나님은 이 세상을 왜 창조하셨을까요? 인간에게 창조세계는 무슨 의미일까요? 세상에는 많은 창조 신화가 있습니다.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그리스, 로마, 북유럽, 중국 등에서 이 세상과 인간의 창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경도 창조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성경의 창조는 다른 창조 신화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대부분 창조 신화에서는 신들의 갈등과 폭력 속에서 이 세상이 만들어지고 신들이 자신을 섬기게 하기 위해 인간이라는 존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태초에 갈등이 아니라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따뜻한 사랑으로 말씀으로 이 땅을 지으셨고 지으신 것이 자신이 보기에 좋다고 7번이나 말했습니다. 성경에서 창조세계는 죄가 들어오기 전까지 먼저 복이 있었고 인간은 하나님이 공들여 만든 세상을 누리고 즐기며 보살피도록 선물받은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속 창조의 더욱 특별함은 하나님이 창조세계를 만드는 장면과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만드는 장면에서 사용된 구조와 표현들이 유사한 것에서 나타납니다. 하늘의 광명체와 성전 속의 등불, 하나님이 6일 동안 창조하신 후 쉬는 것과 성막을 짓고 이스라엘 백성이 쉬는 것, 에덴과 성막 모두 동쪽에 입구가 있는 것 등이 그것입니다. 이를 통해 창조세계가 단순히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며 성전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형성되고 회복되는 것과 같이 이 세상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실존적인 공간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고대 중동에서 성전의 마지막 클라이막스는 성전의 주인인 신의 형상, 즉 우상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쓰여진 성경 속 창조 이야기의 클라이막스에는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인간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이렇게 특별한 존재로 이 세계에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하는 존재로서 인간을 성경은 왕과 제사장으로 표현합니다. 우리는 왕과 제사장처럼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한과 책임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는 군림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과 따뜻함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과 같이 마치 부모가 자녀를 돌보듯이 창조물을 지키고 보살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으면 나에게 주어진 사람들, 사회, 세상을 섬기는 관계로 여기고 보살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올바른 관계에 있는 것을 의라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상태, 평안한 상태를 샬롬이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태초의 죄로 인해 의, 즉 올바른 관계가 깨졌습니다. 가장 본질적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짐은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관계의 어려움, 사회의 혼란, 국가 간의 반목, 피조세계의 깨어짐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땅의 샬롬도 줄어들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우리는 의를 회복하고 이 땅의 샬롬을 다시 늘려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이것을 온전히 해낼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기쁜 소식은 하나님이 직접 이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이런 회복을 예언하고 기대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직접 신이신 예수가 오셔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셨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이 지으신 세상을 돌보고 계십니다. 우리도 그 세상을 기뻐하며 함께 돌봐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분과 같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창조적 재능으로 주어진 것들을 더 아름답게 풍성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고 보기 좋다 하며 경탄하신 것처럼 우리도 피조세계의 아름다움에 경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창조한 이 세계를, 피조물을 저희도 사랑하게 해주세요. 죄로 깨어진 이 세상은 폭력과 갈등이 기본인데 하나님은 사랑으로 세상을 지으시고 감탄하며 다스리셨습니다. 저희의 기본이 사랑과 감탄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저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곳에서 이루기를 원합니다. 주어진 것에 굴복하거나 비판하고 분노하기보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사랑하며 돌보며 무질서 속에 창조적인 질서를 만들어가는 일상을 살길 원합니다. 이것을 위해 대단한 지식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마음이 저희 안에 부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 많은 왕과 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이끌어 주세요.